한 만여 명 정도의 시위가 예상이 됐습니다만 지금 상황이 좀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평화적으로 시위를 하고 있는데 지금 경찰들의 이동이 지금 보이고 있고 지금 시위를 하고 있는 사람들도 급격히 움직이면서 자칫 이게 폭력 시위로 번지는 게 아닌가 이런 우려를 낳고 있는 상황입니다.
청와대도 그렇게 적극적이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오히려 이쪽에서는 오히려 책임 총리가 낫지 않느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엇갈리고 있는 거죠, 기류가.
예.
근데 두 가지 차이가 뭐냐? 하나입니다. 거국내각은 야권이 참여해서 분권형, 어떻게 보면 연정의 형태로 가는 거고, 책임 총리는 꼭 야권에 주는 게 아니라 뭔가 그냥 능력 있고 중립적인 사람이 와서 권한을 갖고 국정을 만들어간다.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꼭 야권의 힘을 주는 건 아니다. 여기에 큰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근데 아까 거국내각 얘기를 해주셨습니다만 야권이 참여한다고 해도 만약에 야권에서 원하는 사람 이름 대십시오.
네.
이런다고 해서 야권이 쉽게 내놓을 인물은 있습니까?
그렇죠. 여기 이게 지금 복잡한 문제인데 야권이 먼저 거국내각 얘기를 했는데 이건 어떻게 보면 약간 정치적 관성이었어요.
예. 예.
뭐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정치권에서 거국내각 얘기를 했으니까.
예.
그런데 막상 이 여권에서 그래 하자라고 내밀었을 때, 그래서 적임자 추천해 보세요라고 했을 때 야권도 딜레마에 빠집니다.
네.
이렇게 해서 좋은 사람을 추천해서 만약 국정이 회복이 되면 이게 또 그렇다고 여권한테 괜히 좋은 일 시켜주는 것 같다는 생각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또 그렇다고 안 한다 그러면 본인들이 주장을 해놓고 왜 안 하냐, 왜 협조 안 하냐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거든요.
네. 그럴 수도 있죠. 예.
거기다 또 적임자가 있느냐의 문제도 있고, 이게 아주 어떻게 보면 야권이 던지긴 했지만 거꾸로 돌아서 부메랑이 될 수도 있는 이런 사안이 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권 입장에서는 상당히 던져볼 만한 카드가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네요. 자, 그렇다 그러면 이제 관심사는 누가 이제 국무총리 되느냐인데 지금 물망에 오르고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까?
네. 네, 지금 뭐 다양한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가장 유력하게 나오는 인사는 일단 1순위는 손학규 전 대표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리고 그 백남기 씨, 고 백남기 씨의 부검영장을 재신청 안 하기로 했는데 그런 불상사가 일어난 것에 대해서도 경찰은 굉장히 우려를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일단은 광화문 광장까지는 시위대가 점거를 했는데 이 이후 상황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렇군요.
근데 저희가 지금 들어온 속보에 의하면요, 행진 행렬이 광화문 사거리 경찰 벽을 뚫고 진입을 했다 이런 속보가 들어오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자칫 불법 시위로까지 번질 수 있는 가능성도 있는 거 아닙니까?
어허. 네.
이 자체가 법으로만 따지면 불법 시위이긴 하죠. 도로 점거를 불법으로 했으니까요.
예.
하지만 이 지금 여론이나 상황을 봤을 때 무조건 불법은 맞지만 경찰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불법이라고 다 지금 강력 대응을 하면은 이 여론이 지금 흔들릴 수 있거든요.
예.
그리고 그 1차 광화문 저지선이라는 것은 그 이쪽 청계천 쪽을 말하고 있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이제 저 세종대왕상 앞에 있는 저지선을 1차 저지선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자, 시청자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행진 행렬이 광화문 사거리 경찰벽을 뚫고서 진입을 한 상황이고 경찰은 광화문 앞에 차벽을 설치를 했습니다. 또 경찰은 광화문 세종대왕상에서 마지막으로 방어선을 지금 구축을 한 상황입니다. 지금 화면에 위쪽에 보이시는데 세종대왕 앞에서 막을 설치를 했고 뒤에 지금 경찰들이 움직이는 장면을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 화면 윗부분에 광화문 앞에 바로 경찰들이 움직이는 장면을 봤습니다만 눈에 띄는 건 지난번과 별개에서 이제 물대포가 없다 이런 얘기인데 뭐 그런 지침은 내려와 있는 상황인가요?
아직 경찰은 물대포를 준비한 상황까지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과잉 진압에 대한 논란, 이 여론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을 하고 있는 면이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백남기 씨 부검영장에 대한 논란이 지금 아직도 사그라들지 않고 있거든요.
예. 맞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경찰도 섣불리 이 물대포 살수차를 동원을 해서 시위대를 자극할 필요까지는 없는 거고요.
아. 예.
지금 시위대도 지금 과격한 행동은 자제하는 모습입니다.
네, 지금
아, 그렇군요.
보통 광화문 광장에서 시위가 있을 때 경찰 차벽을 설치하는 지점이 교보 빌딩 앞입니다.
방금 네.
아까 경찰들이 보이던 그 저지선보다 더 앞쪽에 설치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은 우리 화면상에 지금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멀찍이 세웠거든요.
예.
그리고 경복궁 앞에서 경복궁을 넘어갈 때는 사실 시위대가 경복궁까지 진입을 하게 되면은 사실은 그때는 충돌이 불가피할 수밖에 없는 것이
아.
네.
청와대 근처에 가면은 그건 법상으로 이거는 막을 수밖에 없게 돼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충돌을 막기 위해서는 이 광화문 광장에서 일단 그 충돌을 자제해야 되는 그런 지금 그 불가피성이 있고, 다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위대가 아까 보셨다시피 지금 다른 방면에서의 저지선은 쉽게 뚫렸단 말이죠.
음. 예. 예. 그렇죠.
네.
근데 정작 광화문에서 나와서는 저 저지선을 뚫지 않고 있다는 거는 그거는 계속해서 주목해 볼 만한 대목입니다.
예.
네, 그런데 저희가 지금 현장 취재 기자의 말에 따르면요, 이 경찰이 집회 신고 지역을 벗어났다면서 해산 방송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참석자 일부가 이 경찰을 밀치면서 계속 북쪽으로 진입을 시도하고 있다는 건데, 이 북쪽이라고 하면은 이 청와대를 뜻하는 건가요?
음. 음.
예, 그렇죠. 경복궁 방향을 얘기하는 거죠.
Park Geun-hye 대통령과 이 최순실 씨 사태로 한 2주 전부터 SNS로 집회 독려가 계속 이어졌고요.
아. 예.
실제 오늘 현장 구성원을 봐도 시민단체 소속이 아닌 일반 시민들도 지금 굉장히 많은 상황입니다.
예, 그렇군요.
네, 이 야권에서도 오늘 이 집회에 참여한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지금 집회에 참여한 야권 인사가 있습니까?
지금 야권에서는 오로지 정의당만 당 차원에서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
노회찬 원내대표도 행진에 동참하겠다고 원래부터 선언을 했었고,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이재명 성남시장만 유일하게 또 시위에 참석했고, 당 지도부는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당 공의 당 지도부는 엄격하게 거리를 두고 있고, 또 문재인, 안철수 등등 주요 대권 주자들도 오늘 집회와는 거리를 좀 분명히 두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예. 음. 음. 예. 예.
지금 상황으로는 광화문 광장을 통해서 북쪽, 그러니까 위쪽에 광화문 삼거리까지를 진입을 시도하고 있는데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세종대왕상의 양쪽으로 지금 경찰의 바리케이트가 쳐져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내각 총사퇴를 요구하는 목소리도 높았습니다. 그리고 이 최순실 씨 사태를 규탄하면서 박 대통령과 합성한 사진을 든 피켓들도 굉장히 많이 눈에 많이 띄었습니다.
네. 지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집회 참석자들이 이 세종대로 사거리를 현재 가득 메운 상황이고요.
네.
이 광화문 광장을 통해서 북쪽 광화문 삼거리로 일부 시위자들이 진입을 시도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예. 그러나 이제 우리가 예상했던 처럼 과거의 그런 폭력적인 시위는 아니다. 이렇게 예상을 좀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살수차가 등장했다는 소식이 지금 들려오고 있습니다. 시위가 지금 과열 양상으로 변화가 되면서 살수차가 등장을 했다. 이런 현장 기자의 리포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우리가 예상했던 것처럼 뭐 의사를 전달을 하고 또 폭력보다는 청와대 의견을 전달하고자 하는 이 모임 자체가 조금은 과거의 충돌 양상으로 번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우려를 낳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화면이 잡히면 카메라를 좀 잡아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상황이 생각보다는 심각하게 바뀌고 있는 상황인 것만은 틀림이 없어 보입니다. 현장에서 살수차가 동원이 되고 이미 캡사이신을 사용하겠다 이런 경찰의 발언이 있었습니다만 그 후에도 특별한 변화가 없으니까 살수차를 지금 경찰이 불렀다. 이렇게 현장 취재 기자가 지금 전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인간벽이 저지선이 무너지고 그리고 저 경복궁 바로 앞까지 그야말로 차벽으로 시위대를 막아야 할 상황이 오면 그때 살수차를 쓸 준비가 돼 있다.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차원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시위대 바로 앞까지 살수차를 지금 <clears throat> 대기시켜 놓고 지금 위협을 가하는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일종의 예비용으로 보입니다.
지금 세종대왕 앞까지 예비용, 예, 맞습니다.
네.
예비용으로 경복궁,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저 경복궁 앞에 살수차가 등장한 것이지 시위대 앞과 대치하고 있는 상황에 살수차가 등장한 건 아니다.
네.
이렇게 봐야 됩니다.
네, 그렇죠. 이게 지금 살수차를 시민들 앞에 가지고 나올 경우에는 정말로 이 시위의 참가자들이 이 감정이 과격해지면서 여기서 백남기 농민 얘기가 또 나올 거고 그러면 정말로 시위가 과격해질 수 있는데 지금 볼 때는 일반 시위 참가자들은 잘은 안 보이게 어두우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만일에 이 저지선이 뚫리면 그 다음번에는 정말 청와대가 뚫릴 수 있기 때문에 청와대로 간 길로 바로 연결되기 때문에 그 앞에는 일단 예비용으로 갖다 놓은 것 같은데 저것도 너무 좀 빠르지 않나 싶어요.
예. 그렇죠. 예. 예.
왜냐하면 저게 지금 이 화면에 잡히고 그러면 이게 또 실시간으로 시위자들 이 휴대폰으로 다 연결이 되거든요.
빠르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드디어 살수차 나왔다, 싸워보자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마도 저건 좀 안 보이게 치워놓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아. 예.
네.
예.
모든 정책 보고서를 다 3인방이 챙겨서 올리고 했기 때문에 만일 그거를 그 3인방이 사라진다 그러면 아마 이 접촉점이 없어지는 거니까 아마 대통령도 이 누구한테 보고를 받고 누구한테 보좌를 받지 아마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거고요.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물론 다른 사람이 하겠지만 그래도 십수년을 같이 호흡을 맞춰왔던 사람이 사라져버린다.
네.
이 가족이 한 명 없어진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예. 그렇죠.
저희도 집에 그 아내, 그다음에 부모님, 애들이 갑자기 사라졌다 그러면 거의 아마 아노미 상태에 빠질 거예요.
아.
아마 박 대통령도 그런 그 상태에 빠질 수도 있다. 더 혼란스러워질 수 있다. 이런 측면 때문에 아마 그동안에도 3인방을 쫓아내는 거에 대해서 다 계속 그 주변에서 막아주고 이런 측면이 있는데 이번엔 워낙 파도가 커요.
네. 아.
3인방이 뭐 쓸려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3인방을 대체할 공식 라인을 어떻게 구축하느냐.
예.
이것도 상당히 큰 청와대 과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Park Geun-hye 대통령 입장에서는 3인방 없이 뭘 해본 적이 없어요.
그렇겠네요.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3인방이 사실은 Park Geun-hye 대통령의 눈이고 귀고 손이에요.
예.
그러니까 사실 박 대통령 입장에서는 어느 정말로 큰 결심을 해야 되긴 해야 되는 것이 이거를 더 이상 굉장히 불편한 생활을 해야 되는 거예요, 말하자면.
예.
근데 그 불편한 생활을 국민 내 하는 것보다는 대통령이 좀 불편해지는 게 지금 상황에서는 불가피해진 측면이 있습니다.
예. 그렇겠네요.